안녕, 우리 친구들. 광명시 제아영어학원 니콜 선생님입니다. 자, 초등영어 단어가 된다 투 Unit A 단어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차분하게 공부할 거예요. <laughs> 자, Unit A 제목 같이 읽어볼까? 준비 시작. Go to school. 학교에 간다는 거지? 응, 학교에 가가지고 수업을 듣고 공부를 하고 쉬는 시간에 쉬고 점심시간에 친구랑 놀고 다양하게 학교에서 하는 활동들에 대해서 동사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크게 키우고. 자, 단어들 공부를 한번 해볼까? 응. 연필 들고 따라 읽으면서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 배우다입니다. L E A R N. 자, 여러분 항상 말하지만 영어는 발음을 잘 기억해야 돼. 안 그러면 활용을 할 수가 없단다, 얘들아. 왜냐면 들을 때에도 발음을 듣자마자 빠샹 빠샹 한국어가 소리 나야 되고 글을 읽을 때도 우리가 속으로 발음을 하기 때문에 발음이 진짜 중요합니다. 자, 그 중에서 L 발음할 때는 혀로 윗니 뒤를 치라 그랬죠. L, L. 그 다음에 여기 R 발음할 때 혀를 살짝 뒤로 R, R, R 이게 아니라 살짝 R. 자, 그럼 갑니다. E A가 R 발음. 여기 E A R이 R 발음입니다. 갈게요. Learn. 다시 learn. 혀가 윗니 뒤에 붙었다가 살짝 구부리면서 n 발음으로 끝나야 되죠. Learn. 다시 learn. 크게 learn. 다시 learn. 그래요. learn이에요. learn. 그런데 거기다가 L 발음을 넣고 R, N 발음을 넣는 거예요. 다시 learn. 다시 learn. 한 번 더 learn 하면 배우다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학생이 배우는 거죠. 학생 입장에서는 배우는 거고, 그러면 가르치는 선생님 입장에서는 가르치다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를 더 배울게요. 자, T E A C H입니다. 여러분, 여기서의 E A는 뒤에 R이 없어요. 이렇게 R이 있을 때는 R 이런 발음이지만 얘는 지금 R이 없기 때문에 T A가 E 길게 발음납니다. 자, C H는 무슨 발음이야? ch 할게요. Teach. 다시 teach. 한 번 더. Teach. 하면 얘가 뭐예요? 가르치다가 됩니다. 되죠? 그래서 가르치다, I teach. 내가 배우다, I learn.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얘는 지금 다자로 끝나는 과거, 아, 동, 동사이기 때문에. <laughs> 자, 주어가 삼인칭 단수 현재일 때 어떻게 변하는지 이어서 배워보겠습니다. 자, learn 같은 경우는 learns, s만 붙이면 되고요. 그 다음에 과거형은 learn.
D, ed만 붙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teach도 해볼까요? 주어가 삼 인칭 단수 현재일 때 teach 같은 경우는 여러분 이 씨에이치로 끝나기 때문에 자, 한번 써볼게요. 검정이다, 검정이. Teach에다가 es를 붙일게요. 자, 발음 어떻게 하느냐? Teaches. 다시 teaches. 한 번 더 teaches가 됩니다. 자, 과거형이 좀 어려워요. 자, 과거형 갈게요. 과거형은 T A U G H T입니다. 자, 지금 선생님하고 이 강의를 한동안 봐온 사람들은 선생님이 항상 하는 게, 항상 하는 말이 있죠. 뭐예요? 지에이치는 발음을 안 한다. 그래서 요거 발음할 때 taught. 다시 taught. 한 번 더 taught. 그쵸? ed를 붙이는 게 아니라 철자 자체가 바뀌는 거야. 그런데 항상 쌤이 하는 말이 있죠. 지에이치는 up. 소리가 없이 요 <laughs> 발음이기 때문에 taught. 다시 taught. 좋아요. 자, 그러면 learn 과거형 뭐예요? Learned. 배웠다. 현재형 뭐예요? Learn and learns. 배우다. 자, 가르치다. 과거형 뭐예요? Taught. 배웠다. 현재형 뭐예요? Teach. Teaches. 잘했습니다. 자, 그 다음은 S T U D Y입니다. 공부하다, study. 자, U가 어 발음 납니다. Study. 다시 study. Study 아니야. Study. 다시 study. T 발음할 때 천장 치라고. Study. 다시 study. 잘했습니다. 공부하다죠. So study 다음에 과목명이 나오면 우리가 무엇 무엇을 공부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learn은 지식을 전달받는 거고 study 하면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냥 수업을 듣고 있는 거는 공부하는 게 아니라 learn, 지식을 전달받는 거고요. 그거를 내가 복습하고 연습해서 나의 지식으로 만드는 게 바로 뭐예요? Study, 공부하다입니다. 의미가 약간 달라요. 자, study, 현재형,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경우 여러분 여기 보시면 자, 요거 뭐예요? 그렇죠. 자음 다음에 y로 끝났어요. 요 특징 때문에 주어가 삼 인칭 단수 현재형일 경우에는 얘가 studies 이렇게 됩니다. Studies. 과거형도 얘가 자음 다음에 y로 끝났기 때문에 ed를 붙일 때 그냥 붙이는 게 아니라 studied 이렇게 붙여지게 됩니다. 자, study 공부하다, 과거형 공부했다 뭐예요? Studied. 자, 현재형 뭐예요? Study and studies. 그렇죠. 잘했습니다. 자, 이제 learn 지식을 전달받고요. 그래서 그것을 내가 복습도 하고 연습도 했어요. Study를 했어요. 그래서 어, 내게 됐어. 그래서 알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알다 K-N-O-W인데 K가 소리가 나지 않고요. 사실 N-O-W가 있으면 now 이렇게 발음하시죠? 그런데 K-N-O-W일 때 O-W는 O예요. 따라서 know 다시 know, I know, know 다시 know 한 번 더 know입니다. 자, 알았어요, 드디어. Learn, study, and finally know. I know that. I know. 내가 알게 된 거거든요. 자, 현재형 주어가 삼 인칭 단수형이다. 그러면 know에다가 요렇게 s를 붙이면 돼요. Knows. 어, 코랑 다 knows. 아! <laughs> 자, 과거형 갈게요. 과거형은 ed를 붙이지 않아요. 어떻게 되냐면 K N E W입니다. 와우. 자, 따라하세요. Knew. 다시 knew. 자, K가 소리가 안 나니까 우리가 N E W 발음으로 가면 돼요. Knew. 다시 knew. 좋아요. 자, 알았다 영어로 knew. 안다 know and knows. 잘했습니다. 자, 그럼 여기 한번 복습해 보고 갈게요. 배웠다 뭐예요? Learned. 자, 배우다 뭐예요? Learn and learns. 자, 가르쳤다 뭐예요? Taught. 어, 발음 주의하세요. 가르치다 뭐예요? Teach and teaches. 그렇죠. 공부하다 뭐예요? 공부했다 뭐예요? 자음 다음에 와니까 studied. 자, 공부하다 뭐예요? Study, studies. 그렇죠. 알았다 과거로 뭐예요? Knew. 알다 현재 뭐예요? Know and knows. 그렇습니다. 그래서 learn, study, and know. 아하! <laughs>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알다 조금 구체적으로 말하면 내가 그 내용을 내 걸로 이해한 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해하다도 뭔지 해볼게요. Under, under이 아래잖아. 그 다음에 stand. Stand가 뭐예요? 서다지. 그러니까 내가 아래에 깔고 아, 이렇게 일어섰어요. 다시 말해 이게 뭐예요? 나의 아래에 있다는 거는 내게 됐다는 거예요. 내가 소유가 되었다. 요런 말이에요. 내 시야, 그 다음에 나의 경험, 나의 지식 아래에 있다. Understand 하면 이해하다가 됩니다. 그래서 understand 하면 이해하다. 물론 이 단어의 어원을, 어원을, 그 다음에 뜻을 해석하는 건 제각각이지만 저는 understand 하면 내가 드디어 어, 딛고 일어났다. Understand, 이해하다. 이렇게 됩니다. 자, understand 현재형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는요. Under stands, s만 붙이면 돼요. 그런데 얘들아, 과거형일 때는 stand의 과거형이 있기 때문에 under Stood가 됩니다. 자, 따라하세요. Understood. 다시 understood. 한 번 더. Understood. 그렇죠. 자, 그러면 연습해 볼게요. 어, 내가 과거에 이해했었다. 뭐예요? Understood. 현재 이해했다. 뭐예요? Understand. Understands. Very good. 너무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learn 했고, study 했고, know and understand 했죠. 그럼 요거를 조금 더 확장해서 우리가 지식화하는 단어들을 보도록 할게요. 물 한 잔 한 마실게. <laughs> 여러분도 물 마시면서 자, 첫 번째 글을 읽어야 되겠죠? 읽다입니다. 소리내어 읽는 게 있고 눈으로 읽는 게 있는데 영어 공부를 하실 경우에는 소리내어 읽어야 돼요. 알죠? 자, 읽다 R E A D. 아까 말했어요. E A 다음에 R이 오면 발음을 R, R 이렇게 하는데 E A만 있으면 발음을 어떻게 해요? E 이렇게 합니다. 얘도 E A가 있기 때문에 발음을 어떻게 해요? E. 자, 하면 그러면 이제 R 발음부터 할게요. Read. 다시 read. 다시 read. 다시 read. 잘했습니다. 자, read something. 무언가를 읽단데요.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는 reads, s만 붙이면 돼요. 그런데 빠밤! 집중! 집중! 자, 빨강이로 할게. 과거형에 읽었다 있지. 이거 되게 특이하다. 읽었다의 철자가 R E A D거든? 그러면 발음 어떻게 해야 돼? Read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근데 이 A가 에 발음도 있고 이 발음도 있어요. 얘들아, 이것 좀 잘 좀 기억해봐. 이 A가 어떤 발음에서는 이 발음이 나기도 하고요. 어떤 단어에서는 에 발음이 나기도 하는데 여기서는 발음이 에 발음으로 나는 거예요. 자, 따라하세요. Read. 다시 뭐예요? Read. 다시 read. 읽었다 뭐예요? Read. 읽다 현재형 뭐예요? Read and reads. 이렇게 되는 거예요. 허허. 잘 기억해 둡시다. 자, 그 다음 읽었어요. 내용을 읽었고 문제도 풀었어요. 그럼 우리가 그거를 뭐예요? 스스로 설명하면서 써볼 수 있어야 되잖아요. 우선 쓰는 거 먼저 할게요. 자, 쓰다 할 때의 동사는 W R I T입니다. 자, 발음할게요. E가 소리가 안 나요. 매직 뾰로로로. 그래서 여기 있는 <laughs> I가 E가 아니라 I 발음이 납니다. 그러면 할게요. Write. 다시 write. W가 뭐예요? 우어, 우어. 자, W가 우어. R I가 뭐예요? Right. 그 다음에 T가 뭐예요? T. 갑니다. Write. 다시 write. 우어 right 하면 어떻게 해요?
우와. 자, W가 이 모양이에요. Write. 다시 write. 한 번 더. Write. 다시 write 하면 쓰다입니다. 자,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 write는요. W R I T E write에 s만 붙이시면 되고요. Write. 자, 그런데 과거형이 조금 특이합니다. 뭐냐면 W R O T E예요. O. 자, 그러면 write에서 I가 O로만 바뀌었잖아. 그럼 발음 어떻게 해요? Wrote. 다시 wrote. 다시 wrote. 다시 wrote. 자, 썼다. 과거형 뭐예요? Wrote. 쓰다 현재형 뭐예요? Write and write. 이렇게 되면 됩니다. 됐어요. 네. 자, 그럼 내가 read 했고 write 했고 사실 가장 좋은 건 뭐냐면 내가 스스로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돼요. 표현을 하거나 설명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우선은 설명하다 먼저 해볼게요. E X P L A I N 따라하세요. Explain. 다시 explain. 다시 explain 하면 설명하다고요. 요거는 동사만 배울게요. 그 다음에 내가 이해한 것을 어, 다양한 방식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발표하다가 있습니다. 바로 P R E S E N T입니다. 허! 선물 아닌가? 동사로는 발표하다, 표현하다입니다. 자, 그러면 발음해 볼게요. 따라하세요. Explain. 다시 explain. 설명하다. 요거 할게요. Present. 다시 present. 나타내다, 설명하다, 발표하다, 표현하다. 물론 얘가 명사로는 선물, gift, present, 선물이라는 뜻이 있고요. Gift and present 하면 선물이죠. 근데 얘가 지금 동사, 뭐뭐 하다, 동사로 쓰일 때는 present가 발표하다. 그래서 우리가 발표 뭐라 그래? Presentation 이라고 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read, write, 설명하다 뭐라고요? Explain. 자, 표현하다, 발표하다 뭐라, 뭐라고요? Present. 이런 표현들을 아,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공부가 끝났어요. 공부하는 단어들 먼저 바- 어, 복습을 해볼게요. 자, 시작합니다. 크게 하자. 준비. 배웠다. 뭐예요? Learned. 자, 배우다. 두 개 뭐예요? Learn, learns. 가르쳤다. 과거 뭐예요? Taught. 가르치다 두 개. Teach, teaches. 크게. 공부했다. 뭐예요? Studied. 공부하다 현재 두 개. Study, studies. 그렇죠. 알았다. 과거형 뭐예요? Knew. 알다 두 개. Know, knows. 이해했다. 과거형 뭐예요? Understood. 현재형 두 개 뭐예요? Understand, understands. 그렇죠.
자, 읽었다. 과거형 뭐예요? Read. 자, 현재형 읽다 두 개. Read, reads. 자, 썼다. 과거형 뭐예요? Wrote. 자, 현재형 두 개. Write, write. 좋아요. 거기다 추가로 설명하다 뭐예요? Explain. 다시 explain. 한 번 더. Explain. 자, 발표하다 뭐예요? Present. 다시 present. 파, 파. 다시 뭐예요? Present. P 발음할 때 푸푸 이게 아니라 파. <laughs> 다시 발표하다 뭐예요? Present. 다시 뭐예요? Present. 좋아요. 자, 이제 노는 거랑 관련된 단어로 갈게요. 한 잔 마셔. 지금 열 시가 좀 너무 아침 시간입니다. 쌤이 열심히 걸어와서 아침에 <laughs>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느라 약간 목소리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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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드럽지 않아도 여러분 이해해 주셔야 돼요. 열심히 할게요. 자, 이제 놀아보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좋아요. 그러면 얘 우선은 필기한 거 한번 지우고 놀자. 어디가 일로 와. 자, <laughs> 놀겠습니다. 자, 놀다 P L A Y. 자, A Y가 있으면 lay. 다시 lay. Y가 E 발음이에요. Lay. 자, 그럼 놀다 할게요. Play. 다시 play. 파. 다시 뭐예요? Play. 다시 play. 잘했습니다. 자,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는 play에다가 s를 붙여서 plays. 자, 과거형일 때는 play에다가 ed를 붙여서 played. 이렇게 하면 돼요. 그래서 play가 놀다. 그림 봐. 으, 이런 말이 있는데요. 자, play의 다른 어, 부분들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여기 있는 건데 쌤이 빨강이로 쓸게요. 잘 봐요. 자, 우선은 play가 첫 번째 악기를 연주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러면 play 다음에 악기가 나와야 되겠죠? 뚜루루루. 그래서 이런 표현을 쓸 때는 play 그 다음에 the 악기 이름이 나옵니다. 자, 예를 들어 볼까? 피아노를 연주하다 어떻게 됐어요? 지금 시작. Play the piano. 피아노 아니지. Piano. 다시 뭐라고요? Play the piano. 다시 play the piano. 다시 play the piano. 그래서 the를 붙여주면 됩니다. 두 번째 play가요. 어, 운동 경기를 하다 이런 말이 있어요. 운동 경기를 놀다. 그래서 운동 경기를 놀다 해서 운동 경기를 한국어로 유연하게 하려면 하다. 이렇게 하자. 그래서 운동 경기를 하다 할 때는 play 다음에 바로 운동 경기가 튀어나옵니다. 자, the가 안 붙어요. 절대 이 사이에 the가 붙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예문 한번 볼게요. 축구를 하다 뭐예요? Play soccer. 다시 뭐예요? Play soccer. Play the soccer 아니라고요. 그래서 play가 악기를 연주하다 할 때는 play the 악기 이름이 나오고요. 운동 경기를 하다 할 때는 play 운동 경기 그대로 갑니다. 자, 그럼 다시 해볼게. 축구를 하다 뭐라고? Play soccer. 피아노를 연주하다 뭐라고? Play the piano. 그렇죠. 요거 같이 외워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놀았어요. 그 다음 이제 오후 수업이 시작됩니다. <laughs> 자, 그럼 오후 수업으로 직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수업입니다. 따단. 바로 아, 우리가 토론하는 수업인가 봐요. 선생님께 질문을 하고 아, 토론이 이렇게 안 잡고 찬반 토론이 아니라 질문을 하고 답을 하는 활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물어보다 A S K입니다. 자, 에 발음해줘야죠. Ask. 다시 ask. 얘들아, 우리가 어플이 아니라 apple 이렇게 하잖아요. Ask. 다시 ask 하면 물어보다입니다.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는 ask에다가 asks 현재형을 쓰고요. 자, 과거형일 때는 ask에다가 ed를 붙여서 asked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어볼 때는 사실 어, 질문을 물어보게 되는 거잖아요. 사실 물어보다 할 때는 어떤 표현을 쓰냐면 ask a question 이런 말을 쓰게 되죠. Ask a question. 질문입니다. 명사로. 자, 따라해 볼까요? Ask a question. 다시 ask a question. 쿠어, 쿠어, Q잖아. 쿠어, question. 다시 question. 한 번 더. Question. 얘들아, 어, T I O N이 춘, 춘. 어, 천장을 혀로 치세요. Question. 다시 question. 다시 question. 자, 그러면 ask부터 해볼게요. Ask a question. 다시 ask a question. 한 번 더. Ask a question. Yes, very good. 자, 그러면 발음해 볼까요? 물어봤다. 과거형 뭐예요? Asked. 현재형 뭐예요? Ask, asks. 자, 질문을 하다 뭐예요? Ask a question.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럼 선생님이 그 질문에 답을 하겠죠. 답을 하다가 A N S W E R 이렇게 나눌게요. 자, N 되죠? N 그렇죠.
여기서도 W E R 하면 er, 어, er 발음인데 ur, ur, <laughs> W잖아. ur. 그래서 sore, sore, sore 이렇게 돼요. 자, 할게요. Answer. 다시 answer. 다시 answer. Answer! 이게 아니라 <laughs> sewer, sewer, sewer. 다시 answer. 다시 answer. 다시 answer. 한 번 더. Answer 하면 대답하다입니다. 그러면 얘가 물어봤잖아. 그럼 쌤이 그 질문에 답을 해야 되겠죠? 하여 answer the question. 딱 맞아 떨어진다. 질문 하나 할 때는 ask a question. 그 질문에 답을 해. 그, 그, 바로 이 질문, 이 질문, 그 질문에 답을 타는, 답할 때는 answer the ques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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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음 잘해야 돼요. 자, 주어가 삼 인칭 단수 현재형일 때는 answer에다가 s, answers. 다시 answers. 다시 <laughs> answers. 그렇죠. 과거형 여기다 쓸게요. 과거형일 때는 answer에다가 ed. 자, 따라하세요. Answered. 다시 answered. 다시 answered. 그렇죠. 자, 그럼 같이 발음해 볼게요. 자, 요거 복습 물어봤다. 과거 뭐예요? Asked. 자, 물어보다 두 개 뭐예요? Ask, asks. 자, 질문을 하다 뭐예요? Ask a question. Yes, very good. 자, 대답했다. 과거형 뭐예요? Answered. 자, 과거형, 아, 현재형 두 개 뭐예요? Answer, answers. 그쵸? 그 질문에 대답했다 뭐예요? Answer the question. 그렇지. 요거 모르는 사람은 다시 영상 앞으로 넘어가서 쌤이랑 같이 발음하는 부분만 연습을 해야 되겠지? 음. 여러분 믿어요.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학교에서 배우는 과목에 대한 얘기를 이제 하긴 했는데요. 자, 요거 다 필기하셨죠? 위로 올라가서 마지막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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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고. 자, 우리가 보통 오 교시, 육 교시 등을 하잖아요. 자, 만약에 내가 오늘 육 교시 수업이 있다. 그럴 때 표현 하나만 배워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I have. 왜냐면 수업은 나의 소유지. 나는 가지고 있다. 자, 몇 교시를 갖고 있냐면 six classes. 자, 클래스가 수업이고요. 식스니까 뒤에 복수가 붙어야 되겠죠? 자, today.
이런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자, 나 오늘 육 교시야. 같이 해주면 시작. I have six classes today. 다시 한번. I have six classes today. <laughs> 그래서 요 수업 때 하는 활동에 대한 동사를 같이 배워봤습니다. 음원을 들으면서 한번 따라 읽고 마무리 해보도록 합니다.
Step one. Learn.
Learn, E A R, learn,
배우다,
Study.
study, study.
공부하다,
따라 읽자.
Know.
No.
알다,
안 나요? No, no.
Read.
Read, E A, read.
읽다,
Write.
Write, U, write.
쓰다,
Play.
Play, L, L, play.
놀다,
Ask.
Ask, 보다.
물어보다,
Answer.
Answer, 대답하다.
대답하다.
됐죠, 여러분? 그러면 영상 한 번 더 보시면서 발음 공부하시고 과거형, 현재형 명확하게 외우셔야 되겠습니다. 선생님하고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See you! Bye!